김대리, 나 퇴근해. 안녕하세요. 옷 잘 입는 언니들의 패션에 퀸잇에서 숨어있는 별들 같은 옷만 모아 합리적인 스타일링을 제안해드리는 퀸잇템 시간입니다. 여러분, 오늘은 새로운 신입 직원이 들어왔는데 인사를 했어요. 안녕하세요 했더니 위아래로 쫙 봤는데 나보다 센스 있게 입은 신입사원 때문에 내 옷이 초라해 보일 때 그런 경험 있으시죠? 그런 분들을 위해서 준비한 옷 잘 입는 직장인들의 센스 있는 오피스룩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룩은 시크한 커리어 우먼 룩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 톤 다운된 블루 그레이 컬러에 너무 예쁘지 않나요? 블루 그레이 컬러 같은 경우에는 이게 그레이 톤에다가 블루를 몇 방울 똑똑똑똑 떨어뜨렸기 때문에 이게 뭔가 그레이빛이 돌면서도 블루빛이 같이 돌아요. 그래서 되게 멋스러운 느낌과 튀지는 않으면서 되게 은은하면서 부드러운 느낌을 주는 것 같아요. 거기에다가 지금 보시면 이게 블라우스가 대박 아니에요? 허리는 진짜 얇아 보이면서 내가 뭔가 한 번, 두 번 패턴이 들어간 것처럼 뒤쪽으로 묶은 느낌처럼 이렇게 연출하실 수가 있고요. 그냥 풀러서 보통 셔츠처럼 입으실 수 있는 블라우스예요. 그리고 이게 세틴 블라우스다 보니까 블라우스가 은은한 진주빛처럼 흐르기 때문에 뭔가 내가 액세서리를 하지 않더라도 블라우스에서 액세서리를 한 느낌처럼 입어보실 수가 있습니다. 거기에 패턴 있는 이 플리츠 스카프까지 들어가 있는데 이 플리츠 스카프 같은 경우에도 컬러감이 네이비와 블루 컬러가 같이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매치를 했을 때도 완전 찰떡이고요. 요거는 그냥 툭 하고 걸쳐 주시기만 하면 되게 멋스러운 룩이 연출이 됩니다. 그리고 팬츠의 핏도 쭉 보시면 팬츠가 이렇게 일자 핏으로 쭉 뻗어져 있어요. 거기에 이제 벨트까지 포인트로 얇게 탁 하나 주다 보니까 뭔가 다리는 길어 보이면서도 컬러 매치를 너무너무 잘한, 튀지는 않으면서도 뭔가 되게 우아해 보이는 그런 느낌을 연출하실 수 있는 룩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거기에 가방까지 하나 탁 걸쳐주시면 김대리, 나 퇴근해. 이런 룩이 완성이 되는 거죠. 이렇게 센스 있는 룩을 보고 싶으시다면 퀸잇 앱으로 들어오셔도 되고요. 저희가 다양한 룩들을 준비했으니까 많이 기대해 주시고요. 일단 다음 착장으로 넘어갑니다. 자, 두 번째 룩은 엘레강스한 오피스 룩입니다. 저는 기본적으로 이런 옷 진짜 좋아하거든요. 여러분, 민트 컬러인데 톤 다운이 되어 있는 셔츠 느낌의 원피스입니다. 민트인데 너무 쨍한 민트는 몇 번 입지 못하거든요. 근데 민트 grayish한 그런 느낌이라서 이 컬러 아마 입자마자 꽃이 핀 것처럼 정말 화사하게 입어보실 수가 있을 거고요. 저는 벨트에 이렇게 매치를 했지만 오픈해서 그냥 트렌치코트처럼 입으실 수도 있고요. 그냥 셔츠 블라우스처럼 아래 이렇게 팬츠랑 또는 스커트랑 매치하시기에도 너무 좋은 이거는 뭐 2way, 3way, 4way로 여러분이 연출하시는 나름에 따라서 다르게 정말 연출하실 수가 있는 아이템이라서 무조건 소장하셨으면 좋겠고요. 거기에 이런 벨트 집에 하나쯤은 있으시죠? 블랙 컬러든 브라운 컬러든 이렇게 매치하시면 코디하시기 훨씬 더 쉬우실 거고요. 크림 아이보리 컬러의 이 슬랙스인데 위에 아우터가 길게 내려오다 보니까 아이보리 크림 팬츠를 입어도 뒤태가 민망하지 않고 뒤태까지 자신 있어지는 이런 느낌을 연출하실 수가 있습니다. 여기 아래에 자수 디테일까지 들어가 있거든요. 역시 퀸잇은 이런 디테일 하나하나가 살아있다라는 생각이 드실 겁니다. 거기에 주인공은 바로 이 볼륨감 있는 타이 디테일이 들어가 있는 블라우스거든요. 요거는 제가 그냥 한번 싹 묶어서 떨어뜨렸을 뿐인데요. 뭔가 밋밋하고 뭔가 심플할 수 있는 그런 블라우스에 포인트로 정말 타이를 해서 리본을 딱 단 것처럼 그런 느낌이라서 아, 요거는 입자마자 완전 우아해지는 그런 느낌으로 연출하실 수가 있습니다. 거기에 톤까지 딱 맞춰서 가방까지 들어주시면 그냥 아무 말도 안 해도 엘레강스함이 철철철철철 흘러 넘치는 그런 룩을 연출하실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두 번째 착장 마음에 드셨나요? 엘레강스한, 럭셔리한 또는 우아하면서도 청순한 느낌을 가져가실 수 있는 룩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오른쪽으로 클릭하셔가지고 코트 스타일법도 보고 싶으시면 여기로 들어오시면 될 것 같고요. 오늘 보여드렸던 똑똑하고 스마트한 상사처럼 보일 수 있는 코디법, 외부 미팅에서도 품격을 지켜주는 옷 잘 입는 직장인 룩 어떠셨나요? 자, 오늘 마지막으로 이벤트가 있습니다. 구독과 댓글 달아주시면 오늘 소개해드렸던 이 예쁜 플리츠 스카프를 보내드릴 거예요. 많은 참여 부탁드리고요. 다음 퀸잇템 시간에도 옷 잘 입는 언니들을 위한 퀸잇의 숨은 보물들을 찾는 옷 찾기는 계속됩니다. 안녕!